돌려. 그렇지, 그렇지. 어, 물고기 잡겠어.
여기 배 지나간다.
빼네.
배네.
빼, 빼네.
배네.
안녕. 너 이름이 뭐야? <laughs> 자, 오늘도 여러분들 이렇게 베이스 캠프를 만들어 놓고 지금 시간이 피딩 시간이에요. 빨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저뿐만이 아니라 여전사 특수부대 두 명 같이 가고 있거든요. 이 여전사 특수부대원들이 삼치를 노릴 것 같고, 저는 갑오징어 낚시를 한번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잘할 자신 있습니까, 여러분들?
네.
애기 화이팅!
화이팅!
자, 가자. 안녕하세요.
세 마리 잡았어요.
어우, 뭐, 뭐예요? 쭈꾸미 갑오징어?
예, 안녕하세요.
어이구, 많이 잡으셨네.
아,
<laughs> 옆에서 잠깐 던져도 될까요? 방해 안 돼. 방해 안 되겠까? 여보는 여기 쪽으로 던져. 여기 조사님 방해 안 되게.
주민이세요?
아니요, 주민은 아니고 놀러 왔죠, 저도.
아, 아, 오늘 가신다고 안 그랬어요?
아니요, 아니요, 저 월요일 날 아침에 가려고요.
아, 월요일 가십니까?
예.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자, 여기 지금 캐스팅 한번 했습니다. 야, 이제 삼치 잡아보겠다고 지금. 어우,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쭈꾸미 한 마리 잡아야 되겠네, 우리 딸. 응? 여기 보십시오, 이거. 아주 릴 감는 폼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laughs> 잘하고 있어. 돌려. 그렇지, 그렇지. 어, 물고기 잡겠어. 삼치를 잡기 위해 폐관 수련을 한 특수부대원입니다. 여러분들 응원 같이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가족들이랑 와가지고 캠핑 분위기로다가 삼치 꽉 맞아가지고 배를 든든하게 일단 채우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제 저쪽 뒤쪽에 있는 포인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포인트 진입하는 방법은 제가 지금 쭉 찍어 볼 테니까 여기 오실 분들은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이쪽 포인트에서 과연 갑오징어가 나와 줄런지.
저쪽 좌대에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제 거의 모랑 수준이었다고 하시거든요. 저쪽에 계시는 분들이. 지금 이제 물때는 이제 초들에서 중들로 가는 상황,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그 갑오징어 액션을 줄 때 그 갑오징어 입질 영상을 많이 보시면 처음에 이제 갑오징어가 에기를 확 덮치는 경우도 있긴 있지만 에기가 이제 갑오징어 눈에 띄게 되면 그 갑오징어는 에기를 관찰하면서 옆으로든 뒤쪽으로든 이렇게 따라오더라고요. 따라오다가 어느 순간 이제 에기가 스테이 상황에서인지 아니면은 약간 뒤로 이렇게 빠지는 상황에서 에기를 공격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갑오징어의 사냥 본능을 조금 이용하면서 낚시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왔다. 그렇지. 이야, 이거 쭈꾸미다, 쭈꾸미. 이야, 여러분들 뭔가 달라붙는 느낌이 났거든요. 쭈꾸미입니다, 쭈꾸미. 이야, 첫 수는 쭈깨미로 시작을 합니다. 방금은 요 빠지 앞단 여기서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단까지 잘 끌고 와야 됩니다. 이제 이 앞에서는 살짝 채비를 들어서 쭉 드래깅을 해서 에기가 이렇게 유영하는 것처럼 새우처럼 이렇게 둥실둥실 떠 있는 것처럼 지금 액션을 주고 있어요. 이 앞단 한번 쭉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목표를 포착했다.
그렇지. 툭툭 건드렸어, 이 녀석. 와, 이제 한 마리 나오네요, 가비가. 진짜 미약하게 건든다, 이거. 이야, 오, 그렇지. 먹물 뿜으면서. 오, 이거 저, 사이즈 괜찮은데? 오, 와, 사이즈 좋다. 하나, 둘, 셋. 우와. 오, 사이즈 괜찮은 녀석으로 한 마리 나옵니다, 여러분들. <laughs> 성질이 많이 났어요, 지금. 네, 사이즈 괜찮죠, 여러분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월도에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샤. 갑오징어 히트 채비를 좀 말씀을 드리면 액션 인피니티 삼백 원짜리 왕눈이 에기에다가 봉돌은 삼 호 봉돌, 단차는 한 십 센티미터 내외로 좋습니다. 스테이를 굉장히 많이 준 상태에서 갑자기 탕 하는 그런 입질을 보여줘가지고 주저없이 챔질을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한 마리 딱 와주네요. 야, 우리 마을 주민분 진짜 대단하십니다. <laughs> 스티로폼 뗏목을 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노저어서 가셨어요, 배까지. 야, 아이디어 되게 좋으시다.
목표를 포착했다.
어, 지금 진짜 왔다. 왔다. 그렇지. 왔어, 왔어. 와, 드디어 또 한 마리 오네요. 어이구, 잡기 힘들었다 이 녀석. 아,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 갑이 한 마리 더 오죠? 사이즈가 괜찮네요. 아까 것도 괜찮고 이 녀석도 괜찮고. 어? <laughs> 진짜 고진 감내입니다. 고진 감내. 월도에 갑오징어 두 마리째입니다. 두 마리째. 샥. 방금 입질은 여러분들 십오 미터 정도에서 한번 에기를 탕 쳤는데 그때 후킹을 하지 않고 확실한 입질 반응을 기대하기 위해서 조금 더 스테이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두 번째 쭉쭉쭉 이렇게. 어떤 분들께서는 에기에 대한 질문을 좀 많이 해주시는데 제가 에기를 비싼 거를 안 써요. <laughs> 비싼 거를 안 쓰고 왕눈이 에기 한 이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사백 원, 오백 원? 그리고 조금 비싼 거 쓰면 한 이천 원대 에기 이렇게 쓰거든요. 뭐 금전적인 부분 때문에 에기를 싼 거 쓰는 게 아니라 우선은 가성비로 봤을 때 왕눈이 에기도 액션이 잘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부담도 많이 없고 밑걸리는 지역이나 이런 데서 훨씬 더 과감하게 그런 지형을 탐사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왕눈이 에기 한 몇백 원짜리 이런 거를 많이 애용을 합니다. 어디 카페에서 이벤트 당첨이 된다던가 아니면 뭐 지인분들께서 쓰다가 남은 이런 에기들은 이제 받으면은 좀 그런 것들은 좀 비싸더라고요, 에기 자체가. 그런 거는 이제 기분 전환할 겸 쓰는데 웬만해서는 그냥 왕눈이 요거를 많이 좀 사용을 해요. 어떻게 에기가 궁금하신 분들에게 답변이 잘 되는지 모르겠는데. 던져줄 거야? 어이구 잘이네. 어이구 잘이네. 아빠가 잡은 갑오징어전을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아 하세요. <laughs> 쑥스러워? 아, 먹방은 쑥스러워? <laughs> 암 해야지. 어이구 잘 먹네 우리 딸. 다음 주에 또 낚시 가야 되겠네.